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잼민이는 못깨는 타워 해가지고요, 오랜만에 잼못타를
갑시다.
돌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점프맵 같은 거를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실력이
근데 저랑 실력이 비슷할 거인 게 저는 원래 태블릿으로 하다가 이제 이걸로 넘어왔다 보니까
아우,
컴퓨터로.
아우, 아우, 아!
으아, 이거 회원이 왜 이래 힘들지?
아우, 8칸 못할 것 같아. 이게 거의 1년 만에 돌아온 점프맵이겠죠, 아마도. 으아, 회오리 성공!
오.
8칸은 할 수 있군, 아직. 피, 바가 커졌네?
난 못하겠어,
옛날에 되게 작았는데?
홀자, 홀자, 홀자,
호이자. 아, 안 돼!
홀자, 홀자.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해, 두두두.
뿅.
뭐, 두두두 어떻게 해.
잘하네.
겁나 쉬운데? 아니, 이렇게 쉬운 거였어, 원래 이게?
아, 그렇게 쉬운 거였어.
나는 겁나 힘든 거였는데.
그랬어? 잘했어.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게 떨어져?
아우, 죽지 않고.
나 실력 겁나 태어났는데.
이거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이었어.
<laughs> 왼쪽으로.
그리고 이거는 왼쪽이었지, 오른쪽이었지?
왼오, 왼, 왼.
왼쪽이었네! 그래, 왼쪽이었어.
떨어졌니?
떨어졌어. 유건아, 난 너의 뒤통수를 항상 노리고 있어.
우와! <laughs> 나 방금 두두두 하다가 떨어졌어.
그럼 내가 도망쳐야겠다, 이제.
아니, 이게 왜 떨어져? 아니.
아, 떨어졌다. 여러분, 실력 저희 많이 죽었죠?
아니, 이게 왜 떨어진지 모르겠어요.
원래 좋지도 않았지만 더 없어진 것 같네요, 실력이.
아니, 이게,
예.
나 못하겠어.
뾰뾰뾰뾰뾰뾰뾰뾰뾰. 못하겠다. 그러니까 왜 IQ 테스트를 하자니까 굳이 이걸로 해가지고.
아, 그래도 재밌잖아.
재밌긴 한데. 안 돼! 못하겠다.
아니, 왜 빨간색에서 못 가고 있는 거지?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다른 영상으로 돌릴까?
5분 지났는데?
아,
실력이 너무 태아있어. <laughs> 아니, 뚜뚜뚜뚜 못하겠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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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아, 오늘 파란색 볼 수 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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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프트락 키고 있어야 되구나.
아이, 떨어졌어. 파란색 못 볼 것 같은데, 이거?
또, 아니, 아니, 방금 뚜뚜뚜 거의 다 했는데, 아니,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파란색 못 갈 것 같다.
파란색을 갈 수는 있을까?
아니, 못 갈 것 같아.
나 오늘 초록색도 못 갈 것 같은데.
뻥뻥뻥. 뽕뿌렁 뽀뽀뽀뽀 뽕뽕뽕뽕. 노래 좀 바꾸고. 딴, 딴, 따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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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더워.
어디니, 너?
나 여기.
오,
와, 안 돼!
야, 이거, 왼, 오, 왼, 왼.
왼, 왼. 액!
아니, 아니, 우와, 우와.
이거 비비적거리면 올라가지는데, 이거. 왼오, 왼, 왼 다음에 왼쪽이었지?
어, 한스는 피가 없어.
You don't have, you don't have. 피가 영어로 뭐지? Blood? Blood. 그래. Blood였어.
이게 맞나?
Blood였을걸?
왼, 오, 왼, 왼.
뿅, 뿅. 아, 나 이거 아까 떨어졌어. 아, 살았다.
왼쪽이었어, 이건. 그래, 그렇지.
다 까먹었어? 전부 다 까먹었어요. 왼오, 왼, 왼 하고 왼쪽이었어.
어,
아까 이거 왜 떨어졌지, 내가? 파란색이다!
드디어 파란색이다. 꿈을 그리고 그리던.
아, 실력이 많이 죽었군, 역시. 이쪽 길은 왼쪽이었어.
야, 이거 왼쪽이었냐, 오른쪽이었냐?
오른쪽은 길 없음, 왼쪽. 왼쪽이었어.
왼쪽이었지, 이거.
나 이거 옛날에 왼쪽, 오른쪽, 나 옛날에 왼쪽, 오른쪽 기억이 있었잖아, 길이.
아, 기억도 안 나, 이제. 응.
그때 왠지 모르게 길이 그냥 두 갈래 길이어서 둘 다 정답인 줄 알았는데,
아, 한수야, 이거 기억나? 그때 나 갑자기 이거 슈퍼점프 해가지고 한 번에 끝까지 가는 거.
어!
잠깐만, 이거.
아, 나
어, 여기였지, 이거.
설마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지.
어, 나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피 많이 나는 레이저. 으악!
어이, 오,
아! 아빠요.
뜨!
살았당.
아파. 한 번 더 해서 올라가고, 아, 아파.
아빠요. 오, 이거 많이 받았네. 이거 많이 나는데, 이거. 잠시만. 뿅, 뿅, 뿅. 허! 아니다. 앞으로! 어. 누군이 뒤에서 오고 있고.
어,
뿅, 뿅, 뿅.
이거 옆으로, 이렇게.
뿅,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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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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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우와, 우와, 너 죽을 뻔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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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한수야, 한수야?
응?
나 죽을 뻔했어, 방금.
어!
아니,
죽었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은 것 같은데?
죽었어. 난 망했어. 안 할래.
<laughs>
이런 게, 존나게, 왜 해야 돼?
아, 야, 임마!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아니, 또 떨어졌어.
예, 어쨌든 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아니, 못 했어.
자, 아! 안녕!
나 이걸 왜 못하지?
안녕!
안녕.